카에데 옆에 있죠?
응, 있어. 왜, 미코코로?
잠이 오지 않아요.
땀을 쫙 뺄 정도로 운동하면 잠이 잘 올걸?
하지만 이미 씻고 이불 속에 누워있는 거려. 재미있는 이야기 해주면 안 돼요?
잠이 안 오는 거랑 재미있는 이야기가 무슨 상관인데?
자기 싫어하는 아이 머리맡에서 할머니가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건 오랜 전통이라고요.
그러니까 나보고 미코코로의 할머니가 되어달라는 말이야?
할머니는 괜찮아요. 머리맡에서 상냥한 목소리로 이야기만 들려주시면 돼요.
이야기라... 무슨 이야기를 하면 좋을지 모르겠는걸. 떼쟁이 아가씨를 잠재울 이야기는 특히 말이야.
<laughs> 하룻밤 정도는 떼를 써도 괜찮잖아요. 무슨 이야기라도 다 좋아요.
아, 하나 정도는 들려줄 이야기가 있네. 재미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한 검객의 이야기야. 이 검객은 검의 실력이 아주 뛰어났어. 수많은 문파에서 검객을 불렀지. 어느 문파를 가도 대접받는 생활을 하며 이름을 날릴 수 있었지만 검객은 문파에 정착하는 대신 여행을 선택했어.
왜 그랬을까요?
검객의 정확한 마음은 본인만 알겠지. 추측하기론 돈이나 명예가 그 사람의 관심을 끌지 못하지 않았을까? 검객의 흥미는 오직 검의 길에만 있었거든.
검의 길이라면 본인의 무예를 갈고 닦는 것에 힘썼다는 건가요?
맞아. 수련은 홀로 할 수도 있지만 결국 검은 다른 이의 검과 부딪혀야 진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검객은 각지의 강자를 찾아다녔고 대결을 청했지. 그러다 검객은 어느 깊은 산속에 굴에 갇힌 아이를 구하게 돼.
아이가 굴에 갇혔다니 사고일까요?
아니, 그 굴은 입구를 창살로 막은 감옥 같은 곳이야. 아이는 마을 사람들이 일부러 가뒀는데 그들에게는 운이 나쁘게도 검객이 발견하고 말았지.
일부러 가두다니요?
아이의 몸에는 이 일대를 지배하던 대요괴가 봉인돼 있었거든. 그들의 원래 목적은 아이의 몸에 요괴를 봉인하고 처단할 생각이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지. 아이를 죽이는 것에 실패하자 그들은 깊은 산속의 동굴에 아이를 가둬놨어. 알아서 죽기를 바라면서 음식 하나 가져다 주지 않고 말이지.
설마 그 아이가...
그냥 옛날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들어줘. 아이는 두 손으로 다 세지 못할 만큼 많은 날을 굶었지만 요괴의 힘 때문에 죽지 못했어. 그저 살아만 있을 뿐. 검객은 자신이 구한 아이가 보통 아이와 다르다는 걸 알아챘지. 그림자에 가려져 있던 아이의 팔은 흉측한 괴물의 팔이었거든.
아...
검객은 아주 강한 사람이었으니 아이의 목숨을 끊을 수도 있었어. 하지만 검객은 그러지 않았고 아이를 자신의 여행 동료로 받아들였어.
좋은 사람이군요.
좋게 말하면 도량이 넓고 달리 말하면 대책이 없었지. 그 아이는 땔감만 간신히 주울 줄 알았거든. 아이를 구해주고 난 뒤에도 검객은 아이와 계속 여행을 다녔어. 괴물의 팔을 가진 아이를 맡아줄 마을은 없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
다들 너무하네요. 요괴를 봉인해서 마을은 안전해졌을 텐데도요.
봉인의 그릇 역할은 요괴를 담고 완전히 파괴되는 것까지가 역할이니까. 살아있는 봉인의 그릇은 그저 괴물일 뿐이지.
누구 한 명은 반드시 희생해야 하는데도요? 이건 도리에 맞지 않아요.
너를 재우기는커녕 도리어 불을 지피는 꼴인데. 이야기는 여기까지?
아니에요. 소녀는 전혀 흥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뒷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궁금해서 잠을 못 이룰 거예요.
뒷이야기라고 할 것도 없는데. 검객은 아이가 제 앞가림을 할 수 있다고 여겼을 때 홀연히 사라졌어. 그걸로 끝. <laughs>
이렇게 끝이라고요? 그럼 아이는 검객과 헤어진 이후로 다시 보지 못했나요?
응. 아이가 강한 검사가 되었다면 검객이 찾아왔겠지만 한참 미달이었는지 찾아오지 않았어.
아이는 검객이 보고 싶었겠네요.
사무치게 그립다까진 아니지만 보고야 싶었지. 은인이니까. 검객도 늙으면 아이가 수발 정도는 들 수 있을 텐데 아이 마음도 못 알아주고. 뭐 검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양반이긴 했지.
카에데가 위령기가 된 것처럼 검객분도 위령기가 되지 않았을까요? 위대한 이야기는 필경사의 귀에 들어가기 마련이니까요.
처음 위령기가 되었을 때 그 생각을 하긴 했었어. 스승님도 위령기가 되셨다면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제가 열심히 수소문해 볼게요. 그러니 카에데도 계속 제 곁에 있어주셔야 해요. 제 장단에 어울려주신다고 했잖아요.
<laughs> 알겠어. 제법 긴 장단이 되겠는데. 그런데 너 대체 언제 잘 거야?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잖아요. 검객과 헤어지고 홀로 여행을 떠나는 요괴가 봉인된 아이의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그 이야기도 들으려면 이 밤으로는 안 끝날 텐데. 시간이 늦었어. 어서 자.
더 듣고 싶지만 계속 졸으면 정말로 떼를 쓰는 어린아이가 될 테니 참아볼게요.
그래. 이 이야기는 잠 못 이루는 밤이 또 오면 이어서 하는 걸로 하자. 잘 자, 미코코로.